이 코디로 코디네이트 결정이다! Free egg go! Standby! Free 티켓 스캔! 코디 change start! 가자! 트윙클 포즈 free 채널 코디! 다이아가 좋아하는 채널 시작합니다! 미스터리한 라이브 전해주겠도다! 우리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 미스테리어스 free 채널 on air! My 채널 시작하겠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좋아요. 예!
부족한 게 많대. 욕심쟁이거든 내가. 솔직하게 말해.
Go go!
소문은 지긋지긋해.
Perfect!
최고라고 해도 넘어설 수 있으니까 결국 이런 걸로 난 그만둘 마음 없어.
Free egg catch 도전! 요! 호! 호! 캐치 대성공! 셋, 둘, 하나!
Give me more.
모두 신나게 가자!
여기서 크게 외쳐. Flashlight 전할게 저 끝까지. 약한 소린 안돼 안돼. 온 세상이 빛나도록 쏟아져 내린 starlight 꿈꿔왔었던 빛이 흘러서 이뤄질 그때까지 눈이 부시게 반짝이는 길이 열리네.
예! Perfect! Free egg catch! 간다! Perfect catch! Perfect catch! 캐치 대성공! 눈부시게 반짝여라! Rainbow Fantasy Light! 이렇게 계속하자!
쏟아져 내린 starlight 비추어줄래. 이유는 별빛이 춤추는 기분이야.
Go go!
눈이 부시게 반짝이네. 이 모습 그대로 힘껏 뛰어갈게 지금.
좋아요! 예! Perfect!
난 달려갈 거야.
Free egg catch! Perfect catch! Nice catch! Perfect catch!
기분이 기다려도 기분만은 언제라도 bright day.
Happy lucky! Fresh 후르츠 바스켓!
나를 만난 적이 있다 해도 넘어버릴 테니까 someday.
도전! 모두들 고맙다 하유! 다음 라이브도 힘내보자, 라비! 뿅뿅 free egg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우와! 룰렛 스타트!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go! 예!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획득! 룰렛 go! 예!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go! 예! 결정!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 결정! 뿅뿅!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라. Egg rare! 프리채널 프리채 egg rare! 프리채널 rare! Egg rare! 프리채널 rare! Egg rare! 한 번 더! Miracle free egg 룰렛을 끝내 오픈! Free egg 룰렛 종료!
너의 프로필이야. 대단해. 팔로워가 이렇게 많이? 모두가 너의 채널을 기대하고 있어.
어? 포포? 포포?
혹시 전원이 나갔나?
어이, 여보세요? 트윙클 티켓 반짝이는 트윙클 티켓 만들기 도전! 뭐뭐해 뭐뭐해!
두근두근.
자, 도전! 트윙클 티켓을 프린트했도다. 트윙클 티켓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고 또 놀러와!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